안녕하세요. 플로라드림입니다. 오늘 이 눈부신 아이는 ZM 천상의 창조 ZM 헤븐리 크리에이션입니다. 화형은 그리 크지 않지만 핑크색, 노란색, 하얀색이 어우러진 겹꽃으로 색감이 너무 사랑스럽고 꽃 위에 마치 펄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반짝반짝 눈이 부신 아이예요. 무엇보다도 이 아이 꽃달림이 너무 좋은 아이예요. 꽃인심이 너무 좋아서 꽃대가 한가득 올라왔어요. 잎도 크게 자라는 아이가 아니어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. 10호 슬릿분에서 대품으로 자랐어요. 예쁜 꽃 보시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